쿠키런은 이름 그대로 캐릭터들이 전부 과자인 쿠키다. 그래서 까까런이라고도 불린다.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 캐릭터의 성격과 능력이 정해지며 특히 베리 종류가 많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다. 베리가 함유된 쿠키들이 어떤 성격과 능력을 가지며 어떤 의미를 갖는지 4가지 시리즈를 기반으로 정리해봤다. 참고로 NPC나 단역 캐릭터 등은 분량상 생략하거나 언급 정도만 하겠다. 뇌피셜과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니 이 점을 감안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쿠키들의 설정을 보거나 디자인을 관찰해보면 재밌는 점들이 많은데 특히 악의 근원이나 타락의 원인이 궁금했다. 다크초코 쿠키는 딸기잼 마법검으로 인해 타락한 설정을 가지고 있다. 또한 요정맛 쿠키 설명엔 속내는 매우 악해 몸속에 딸기잼이 들어갔다는 소문이 있다. 히어로맛 쿠키 흑화 버전 스킨도 크랜베리 시럽이 첨가되었다. 붉은 베리가 피를 상징하고 악의 근원을 대표하는 것 같다. 저 이론이 맞다면 딸기맛 쿠키는 최후의 흑막이지 않을까? 딸기맛 쿠키는 근본 중의 근본 쿠키로 쿠키런의 모든 시리즈에 등장했으며 쿠키런 킹덤 뽑기에서 마법사맛 쿠키와 함께 등장하면 쌉정색을 하게 만드는 캐릭터다. 초기 설정은 딸기맛이라는 성격이 소심함으로 치부되었다. 하지만 이 설정은 후에 다른 시리즈에서 변형이 되었다. 여러 비슷한 계열의 쿠키만 봐도 성격도 반대고 굉장히 강한 능력들을 볼 수 있다. 또한 오븐브레이크를 보면 딸기가 들어가지 않고 딸기향만 첨가되었다고 설정이 변경되었는데 어쩌면 딸기 함유량이 높을수록 붉어지며 성격도 변하고 강해지는 게 아닐까? 이 이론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는 스킨 중에 설익은 딸기맛 쿠키가 있는데 설명을 읽어보면 한층 더 수줍어졌고 딸기향이 조금 약해졌다고 나온다. 또한 딸기 크레페맛 쿠키가 딸기향이 첨가되었는데 왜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냐는 질문을 미루어 봤을 때 확실히 딸기 자체만으로 소심하다는 설정은 깬 것 같다. 항상 후드를 뒤집어 쓰고 있기에 처음엔 대머리나 탈모인 줄 알았지만 쿠킹덤 만우절 이벤트로 머리카락이 살짝 공개되었다. 색은 기존의 눈썹과 동일한 흰색인지 백금발인지 아직 의문이다. 할로윈데이 때는 카카오 시절부터 펑크 고양이 스킨으로 나왔고 오븐브레이크에선 콜라보로 헬로키티 스킨도 있고 헬로키티가 딸기맛 쿠키의 옷을 입고 있는 모습도 존재한다. 마지막으로 쿠킹덤에서 스킨은 현재 총 3가지가 있다. 설익은 딸기 스킨, 노움 스킨, 붕어빵 스킨이 있다. 이 중에서 붕어빵 스킨이 제일 귀엽고 흥미로운데 사탕 대신 붕어빵 틀을 메고 있고 다른 스킨의 후드티는 끈으로 모자를 조이지만 붕어빵의 꼬리를 잡아당겨 사이즈를 줄인다. 여담으로 트와이스 사나가 쓰고 나온 붕어빵 모자를 연상케 한다. 펫은 카카오 쿠키런에선 플라워콥터, 쿠키워즈와 오븐브레이크에선 포켓 딸기로 나왔다. 다음은 와일드 딸기맛 쿠키다. 쿠키워즈 때 첫 등장했으며 딸기맛 쿠키의 상위 호환으로 강력하고 성격도 반대인 쿠키다. 어쩌면 딸기향이 많이 첨가되었거나 진짜 딸기가 들어가서 그런 걸지도. 후에 쿠키런 킹덤에서 트위즐 젤리맛 쿠키의 평행세계 안에 NPC로 외형이 수정되어 재등장했고 성격은 비슷해 보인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사탕 디자인이 한입 먹은 거보단 자구마마 쿠키의 마법사탕처럼 가시가 나있으면 좀 더 강해 보일 것 같다. 정확히 쿠키워즈 시리즈부터 도입된 설정인지는 모르겠으나 쿠키 세계관의 딸기잼은 사람으로 치면 피와 같은 개념으로 자리 잡았다.
쿠키들이 이야기하는 걸 보면 몸이 부서져 딸기잼이 흐른다는 사실과 쿠키워즈의 빌런인 젤리워커는 좀비화가 되어 눈이 노란색 젤리로 변했고 몸 곳곳에서 붉은 계열의 젤리나 시럽이 흐르는 걸 볼 수 있다. 만약 딸기잼이 피라면 딸기는 적혈구 같은 개념으로 봐야 할까? 다시 말해 쿠키들이 우리 인간을 적혈구맛 사피엔스 혹은 적혈구맛 휴먼이라고 부르려나? 어쩌면 쿠키들에게 딸기맛 케이크는 우리한텐 선지해장국의 개념일 수도 있겠다. 마지막으로 펫은 쿠키워즈의 스마트 포켓 딸기다. 세 번째는 와일드 베리맛 쿠키. 쿠키런 킹덤에서 첫 등장했고 와일드 베리는 산딸기를 뜻한다. 여기서 이름이 헷갈릴 수 있는데 앞서 소개한 와일드 딸기와는 다르다. 그렇지만 둘 다 산딸기가 주재료임을 알 수 있다. 스토리 설명에 거친 정글에서 뜨거운 열기를 맞고 자란 야생 베리를 넣어서 단단함과 신의로 가득 차 있다고 한다. 그래서 힘도 굉장히 세고 타노스를 연상케 하는 건틀렛도 끼고 있다. 홀리베리 킹덤 출신 쿠키지만 쿠키들에겐 술인 주스를 싫어하고 무뚝뚝하며 올곧은 성격의 쿠키다. 하지만 아보카도맛 쿠키의 아재 개그를 이해하는 걸 보니 저런 농담을 좋아하는 것 같다. 크런치 초코칩 쿠키나 휘낭시에 맛 쿠키처럼 상급자, 즉 홀리베리 쿠키를 보필하는 보좌관 포지션이다. 현재로 치면 대통령 경호실장으로 보면 될 것 같다. 과거 방황하던 어린 시절에 시장 뒷골목에서 주먹만 믿고 까불며 홀리베리 쿠키에게 시비를 걸다 업어치기 한 방에 날아갔다고 한다. 그 후에 걷어서 먹이고 입혀주며 와일드베리에겐 부모 같은 존재다. 쿠킹덤 패키지 그림에 어린 시절 홀리베리 쿠키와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었다. 스킨은 별자리가 축복한 영웅이며 사자를 두르고 있고 오른팔에는 뱀과 발톱이 보이며 상당히 멋스럽다. 이름대로 컨셉이 별자리인데 와일드베리의 출생이 사자자리와 같은 7월에서 8월이라는 떡밥인지 아니면 그리스 로마 신화의 괴물사자를 물리친 힘이 센 헤라클레스라는 인물의 컨셉을 가져왔는지는 명확히 알 수가 없다. 아마 후자가 더 유력해 보인다. 뱀은 무슨 연관인지 설명을 자세히 보니 맹수들 사이에 강인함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 같다. 네 번째로 딸기 크레페맛 쿠키. 마찬가지로 쿠키런 킹덤에서 첫 등장했고 컨셉은 딸기 크레페와 메카닉이다. 딸기 크레페를 보고 저런 위협적인 팔 디자인을 했다는 게 데브시스터즈의 컨셉 아티스트 분들에게 존경심이 생긴다. 현재 스킨은 두 가지다. 먼저 할로윈데이 때 나온 오싹오싹 요거트 꼬마 유령 딸기 크레페다. 에픽이라 그런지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다. 흰 요거트를 귀여운 고양이 영혼으로 디자인한 게 신박하고 특히 귀 부분이 딸기인 게 재미있는 요소 같다. 나머지 하나는 커스터드 푸딩을 얹은 딸기 크레페다. 주관적으로 별로인 스킨이다. 딸기 크레페의 화려하고 산뜻한 색 조합이 깨진 것 같고 특히 눈색과 전체적인 색감이 부조화스럽다. 특이한 점은 딸기 크레페인데 체리가 토핑이 되었다. 로봇팔도 딸기에서 체리로 바뀐 걸로 보인다. 만우절 날엔 이런 스킨도 나왔다. 성격은 로봇을 다뤄서 그런지 다른 쿠키들의 성분을 분석하는 것이 특기고 무슨 연유인지 한때 타인의 감정보단 자신의 즐거움을 중요시하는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을 보였다. 어둠 마녀 쿠키를 따르며 자신이 만든 와플 로봇으로 쿠키들을 괴롭힌 적이 있다. 저런 성격과 원인을 조금 추측을 해보자면 냉동 수면을 했었고 깨어나 보니 바닐라 왕국도 없어지고 가족이나 다른 쿠키들도 없어진 상황이라 사회성에 굉장히 결여된 악동 같은 인격이 형성되지 않았나 싶다. 자기 뜻대로 안되면 징징거리기도 하고 호기심도 많다. 만약 동면을 하지 않고 왕국에서 정상적으로 살았다면 건강한 성인 쿠키가 되지 않았을까 싶다.
결국엔 사랑을 주고받아본 적이 없어서인 것 같다. 하지만 현재는 다른 쿠키들과 교류도 하며 왕국의 재건을 돕고 있다. 딸기 크레페맛 쿠키를 보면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사실은 기계나 쇠붙이는 쿠킹덤 세계관에선 크레페나 와플로 표현하는 것 같다. 다섯 번째는 홀리베리 쿠키. 쿠키런 킹덤에서만 등장했고 컨셉은 베리, 하트, 호랑가시 나무고 열매가 토핑된 파이 모양의 방패를 들고 있다. 이름은 성스러움을 뜻하는 홀리와 호랑가시 나무를 뜻하는 홀리의 중의적 표현으로 보인다. 스킨은 무도의 스킨이 있고 만우절에는 귀족의 초상화 같이 나왔다. 뭔가 트와이스 지효나 침착맨의 여동생인 통닭천사를 닮은 것 같다. 베리 왕국의 선왕으로 가족관계는 현재 베리 왕국의 왕이자 아들인 로얄 베리맛 쿠키가 있고 왕비이자 며느리인 정글 베리맛 쿠키도 있다. 또한 그들의 자식도 있는데 공주맛 쿠키와 정글전사 쿠키도 있다. 즉 홀리베리에겐 손녀들이다. 홀리베리의 남편은 아직 미공개 상태다. 홀리베리 왕국에서 주최한 공주 선발대회를 보면 많은 영예들이 나왔다. 크랜베리맛 쿠키, 블루베리맛 쿠키, 라즈베리맛 쿠키, 공주맛 쿠키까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홀리베리 왕국엔 홀리베리 가문 말고도 다른 베리 가문들이 있는 걸 알 수 있다. 결정적으로 홀리베리 왕국의 깃발을 보면 4개의 문장이 보이는데 확실히 우측 아래는 홀리베리 가문을 상징하는 호랑가시 나무 열매라는 걸 알 수 있고 좌측 상단부터 라즈베리, 블루베리, 크랜베리의 실루엣으로 보인다. 라즈베리 쿠키는 물론이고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도 라즈베리 가문인 걸 감안해보면 베리로 가공된 맛을 가진 쿠키들도 저 가문들에 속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선 한 가지 의문은 믹스베리맛 쿠키도 잠깐 나왔는데 믹스베리는 베리의 한 종류가 아니라 여러 베리를 섞은 것이다. 그렇다면 가문 자체가 섞인 것이고 어머니와 아버지의 가문이 다를 확률이 있어 보인다. 또한 공주맛 쿠키와 정글전사 쿠키는 홀리베리 쿠키의 손녀이므로 홀리베리 가문이라 할 수 있다. 설정에선 언급이 없었지만 분홍색깔 데코는 베리가 함유되지 않았을까 싶다. 그래서 성격이 활동적이라 피부가 까무잡잡한 것도 특징인 것 같다. 정글전사와 정글베리 쿠키에 함유된 베리가 무슨 종류인지 정확하게 나온 건 없지만 초록색인 걸 보아 구스베리지 않을까 예측해본다. 확실한 건 조상인 홀리베리는 손녀들보다 더 파이팅 넘치고 진한 베리가 들어가서 그런지 손녀에게 말을 편하게 하라는 호탕한 성격과 과거 용과 드래곤을 물리칠 정도로 강한 전사다. 하지만 가족들에겐 누구보다 인심 많고 따뜻한 할머니라 손주뻘 쿠키들이 말라 보였는지 명절 마냥 배불러도 음식을 주고 스웨터도 짜준다. 이 쿠키의 설명을 보고 알 수 있는 점은 확실히 홀리베리 왕국은 굉장히 더운 날씨임을 알 수 있고 와일드 베리맛 쿠키와 마찬가지로 뜨거운 햇빛에서 자란 짙은 베리가 함유되었다. 그래서 더위에 내성이 있는지 두꺼운 갑옷이나 드레스들을 다들 잘만 입고 다닌다. 또한 게임에는 구현되지 않았지만 해독 능력도 뛰어나 술인 베리 주스도 많이 마시고 독버섯맛 쿠키 독의 내성도 있다. 나름 애주가라 항상 와일드베리 쿠키가 잔소리를 한다. 여담으로 쿠키런 킹덤에서 생산되는 베리 주스의 모티브는 그랑마니에르라는 술의 디자인을 참고한 듯하다. 과거 용 사냥꾼일 때의 별명은 핑키스윗 베리맛 쿠키였고 용 비늘 갑옷을 입은 모습도 볼 수 있다.
여섯 번째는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서 첫 등장했고 컨셉은 라즈베리 무스와 기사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사촌 여동생이 라즈베리 맛 쿠키고 홀리베리 왕국의 라즈베리 가문 출신이다. 특히 풍성한 머릿결이 눈에 띄는데 글레이즈가 발렸다고 한다. 글레이즈는 설탕이나 달걀 등으로 만든 광택의 물질로 음식을 코팅하는 것을 말한다. 즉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의 머리카락 맛은 달콤하지 않을까 싶다. 또한 스킨과 능력을 강화할 수 있는 마법사탕도 있다. 스토리 설정상 장미맛 쿠키에게 연심을 갖고 있는데 관계도를 보면 의외로 호감이 아닌 경계다. 아마 그 이유는 기사도를 너무 중시해 이성을 멀리하지만 좋아하는 감정을 애써 숨길 수 없어 괴로워하기에 경계지 않나 싶다. 그래서 표현에 서툴고 투박한 성격의 남자인 것 같다. 쿠킹덤에선 공주 선발대회에 잠깐 등장해 라즈베리와 대화하는 장면을 볼 수 있다. 펫은 오븐브레이크에 푸들베리가 있다. 모양이나 설명을 보면 자꾸 따뜻한 걸 떨어뜨린다는데 개똥을 표현한 것 같고 참고로 라즈베리 향이 난다고 한다. 루아커피 마냥 라즈베리 차로 우려 마셔보는 건 어떨까? 여담으로 홀리베리 왕국에도 붉은색 푸들을 볼 수 있다. 일곱 번째는 라즈베리 맛 쿠키다. 현재는 쿠키런 킹덤에서만 등장했고 컨셉은 라즈베리와 기사다. 마찬가지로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와 같은 가문이다. 라즈베리 가문도 기후가 매우 더운 곳으로 있던 가문이다. 설명을 보면 뜨거운 태양 아래 붉게 물든 라즈베리 들판이라고 적혀있다. 이 가문은 부유하며 유서가 깊고 타고난 검술 실력까지 겸비하고 있어 라즈베리 맛 쿠키는 엄친딸일 것 같다. 또한 기사도 정신까지 투철하여 공명정대한 성격까지 아주 퍼펙트하다. 라즈베리 맛 쿠키의 대사를 보면 재밌는 점이 있는데 여기서 장미는 오븐브레이크의 설정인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가 장미맛 쿠키를 좋아하는 사실을 저격한 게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든다. 이 대사에선 딸기잼은 선조들의 피를 상징하는 것 같다. 스킨은 한 가지로 그리 화려하지 않은 복장이다. 그렇지만 만우절에는 재밌는 모습으로 나왔다. 22년도 만우절은 고전 만화풍의 디자인으로 등장했으며 소녀혁명 우테나의 우테나나 베르사유의 장미의 오스칼이 연상된다. 23년도엔 미니게임인 두근두근 킹덤에서 라일리로 등장했다. 여덟 번째는 블랙베리맛 쿠키. 딸기맛 쿠키처럼 언급한 모든 시리즈에 등장한 짬이 높은 쿠키다. 그림체가 차이는 조금씩 나지만 쿠키런 킹덤에선 머리가 조금 더 길게 나왔다. 컨셉은 블랙베리, 메이드, 강령술사 이렇게 크게 세 가지다. 블랙베리는 산딸기의 일종이며 검정색이고 세 가지 컨셉 다 어두운 계열색을 갖는 공통점이 있다. 그래서 그런지 블랙베리 맛 쿠키의 성격 또한 무뚝뚝하고 어두운 느낌이다. 아니면 일에 쪄들어서 그런 걸지도. 대저택을 홀로 관리하고 집 나간 도련님을 찾으러 다녀야 하기 때문에 항상 바쁘다. 닥터 뼈다귀 쿠키에게 갔는데 워커홀릭 기질도 있는지 과로성 블랙베리 수분 증발이라는 진단도 받았다. 그래도 일을 도와주는 건지 컨트롤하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자신 주변의 영혼과 함께 일을 효율적으로 하는 편이다. 어쨌든 일을 하려면 주체인 블랙베리 쿠키가 유령들에게 오더를 내리지 않을까 싶다. 펫 또한 유령이고 설명을 읽어보면 늙은 집사가 유령이 되어서도 일을 끊임없이 한다고 한다. 카카오 오븐브레이크 쿠키워즈에 등장했다. 횡스크롤에서 봤을 땐 펫 포함 최대 4개의 영혼을 컨트롤이 가능한가 싶더니 쿠킹덤의 공격 모션에선 여러 개의 꼬마 유령들을 볼 수 있다. 오븐브레이크에선 강화를 할 수 있는 마법 사탕도 있고 스킨도 여러 개가 있다. 기존 쿠키런 할로윈 데이 때 나온 스킨과 함께 두 가지 스킨이 추가되었다. 여기서 기분 탓인지 다른 모습에선 항상 입꼬리가 내려가 있거나 무표정인데 괴담 수업 초청 강사 스킨은 뭔가 입꼬리가 올라가 있는 듯한 유일하게 미소를 띠는 느낌을 받는다. 또한 쿠킹덤에선 교도관 스킨도 볼 수 있다. 추가적으로 쿠키워즈에서 젤리워커 버전과 쿠킹덤 만우절 이벤트에 의인화된 모습도 볼 수 있다. 아홉 번째는 크로우베리맛 쿠키. 크로베리는 까마귀 열매라는 뜻인데 까마귀들이 좋아하는 열매인지 아니면 까마귀처럼 까매서인지는 정확히 알려진 정보가 없고 옛날부터 그리 불렸다고 한다. 컨셉은 크로우베리와 까마귀, 마녀이다. 현재는 오븐브레이크에만 등장했고 컨셉답게 마녀에서 까마귀로 변신을 하여 비행도 가능하다. 쿠키런 세계관에서 이런 캐릭터를 반은 쿠키, 반은 짐승이라 하여 반쿠 반수라고 칭한다. 까마귀의 특성을 반영하여 반짝이는 것들을 좋아해 밀라맛 쿠키가 모아놓은 보물을 훔쳐가 서로 엮이는 스토리를 볼 수 있는데 마치 누나가 남동생을 뻔뻔하게 놀리는 기분이 든다. 오븐브레이크의 마법사탕과 펫도 있는데 펫은 반짝이는 브로치 컨셉인 새알 브로치다. 쿠키런 킹덤의 블랙레이즌맛 쿠키와 컨셉이 비슷하다. 단순한 우연인지 스킨 색상마저 겹치는데 추후에 뭔가 둘이 연관이 있을지도. 스킨을 보고 한 가지 알 수 있는 점은 까마귀 변신 시 눈색은 모자 위의 깃털과 일치한다. 다음은 블루파이맛 쿠키. 오븐브레이크와 쿠키런 킹덤에 등장했다. 설정이나 스토리 어디에도 블루베리란 말은 없지만 영문판 이름을 보면 블루베리 파이라고 나와있다.
없어요.
디자인만 보더라도 블루베리 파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다. 컨셉은 블루베리 파이, 마도사, 사서 정도가 되겠다. 사서답게 마법사가 떠나버린 도서관에서 홀로 마도서들을 지키고 있다. 책과 관련된 금기를 깨버려 저주를 받고 있는 몸이라고 한다. 오븐브레이크에선 앤틱 북마크라는 책갈피인 펫도 있고 스킨은 한낮의 티타임 블루파이맛 쿠키와 달빛의 기억 블루파이맛 쿠키가 있다. 또한 마법 사탕으로 강화를 할 때마다 마법진과 소환하는 용의 색이랑 모양이 조금씩 달라진다. 최종 단계에선 고전 애니인 유유백서의 흑염룡을 연상케 하는 이펙트를 보여준다. 상당히 멋진 흑마법 같아 쿠키런 킹덤에서도 추후에 마법 사탕을 추가해 흑염룡을 쓰는 스킬이 나오면 좋겠다. 성격은 블랙베리처럼 감정 변화가 많지 않은 무뚝뚝한 성격이지만 말투는 의외로 부드럽고 친절하다. 스토리에서 저주받은 책이 달빛에 의해 진정되는데 달빛과 저주는 무슨 연관이 있을까? 여담으로 먹을 주제인 시나몬맛 쿠키는 찐 마법사인 블루파이맛 쿠키에게 웃으면서 다음에 마술을 보여준다고 했다. 마지막은 피겨 여왕맛 쿠키다. 웬 피겨 여왕맛 쿠키가 나오냐고 할 수 있는데 들어간 재료가 뭘까 유심히 보던 중 머리 위에 블루베리 같아 보이는 게 있어 컨셉을 조사해봤다. 카카오 쿠키런을 보면 블루베리가 들어갔다는 언급은 없지만 전용 보물을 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다.
없어요.
바로 블루베리 관련 보물을 사용한다는 것이고 컨셉은 블루베리와 또 하나는 피겨스케이팅 선수다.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눈치가 빠른 분들은 예상했겠지만 김연아 선수를 모티브로 한 쿠키다.
김연아 선수의 별명인 피겨 여왕이라는 호칭도 가지고 있고 의상 또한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김연아 선수가 입은 의상과 굉장히 유사하다. 그 초기 디자인이 여태 쿠키런 시리즈까지 쭉 이어져 온 것이다. 점프로 피겨스케이팅 기술인 트리플 악셀을 한다. 아직까진 쿠킹덤을 제외하고 소개한 모든 시리즈에 등장했으며 카카오부터 오븐브레이크까지 할로윈 스킨으로 검은 백조가 있고 오븐브레이크의 추가 스킨으로는 결전의 날 피겨 여왕이 있다. 또한 강화할 수 있는 마법 사탕도 있고 쿠키워즈에선 젤리 워커가 된 모습도 볼 수 있다. 펫은 눈꽃송이이며 카카오, 오븐브레이크, 쿠키워즈에 등장했다. 다양한 베리 쿠키들을 소개했지만 클라우드 베리, 빌베리, 링곤베리 등등 아직 등장하지 않은 베리들이 많다. 그래서 추후 베리 종류 쿠키는 계속 등장할 것으로 보인다. 재미로 아이디어를 내보자면 복분자와 치권을 모티브로 하여 복분자맛 쿠키를 출시해주면 좋겠다. 이 영상을 시청한 분들은 소개한 쿠키들 말고도 어떤 쿠키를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는지 궁금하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 개인적으로 라즈베리맛 쿠키같이 기사도 정신인 쿠키가 마음에 든다. 앗! 세상 별게 다 궁금한 채널 세별궁. 감사합니다.